오, 내가 좋아하는 스키틀즈야. 왜 카드가 있는 거야? 어떤 속도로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자. 보통 속도야. 느린 속도? 난 빨리 먹어야 해. 멋져. 사탕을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쉬지 않고 먹는 거야. 어, 이런. 난 서두를 수 없어. 나 무언가 재미난 걸 생각해냈어. 물론 스키틀즈를 빠르게 먹으면 재미있지. 하지만 아름답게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사탕을 색상별로 배열할 수 있어. 그 다음은 빨대가 필요해. 난 모든 것을 빨아들일 수 있지. 그리고 혀가 색으로 물들었어. 이제 녹색으로 만들 거야. 이제 두 가지 색이 더 남았어. 아주 매우 재밌는 것 같아. 아주 예뻐. 게다가 사탕의 색깔이 많을수록 혀는 더 많은 색깔이 있어. 티나, 왜 있는 거야? 이제 먹을 시간이야. 내가 사탕을 먹어볼게. 하지만 난 배울 거야. 아니, 그럴 수 없어. 그럼 내가 널 도와줄게. 입을 열면 내가 던져줄게. 아주 좋은 생각이야. 받아. 왜 그렇게 서두르는 거야? 사탕의 맛을 즐길 시간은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먹어야지. 티나, 사탕이 끝났어. 이제 무엇이 있어? 나에게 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오스카르는 젠틀맨이니까 우리에게 줄 거야. 우리가 이걸 다 먹어버리는 거야. 뭐, 잠시만. 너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야. 난 이걸 다 먹어버릴 거라고. 뭐, 벌써? 내 코앞에서 어떻게 훔쳐갈 수가 있어. 빨대를 잘라버려야지. 그렇지, 이제 내가 먹어볼까? 사탕을 말이야. 오, 이런 이런, 벌써 다 먹어버렸구나. 만세, 누텔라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난 이번엔 느리게. 난 빠르게. 보통 속도는 나에게 딱 맞지. 자, 시작해볼까? 아하, 티나는 이미 시작했어. 오래 걸릴 거야. 뭐, 내가 먹어볼게. 오, 이 바보 같은 병이 어째서 필름으로 덮여있는 거야? 그렇지. 난 손가락이 있잖아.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손가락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는 거야. 티나, 도와줘. 자, 먹어볼까? 고마워. 이제 내가 먹을 수 있어. 가장 편한 건 누텔라를 손으로 먹는 거야.
자, 한 손가락에 조금 아주 작게 묻어있지. 그렇다면 손 전체를 사용해볼까? 훨씬 더 빨리 먹을 수 있을 거야. 음, 그렇지. 손은 원래 두 개야. 누텔라를 가장 빨리 먹을 수 있지. 음, 어서 먹어보고 싶은걸. 그래, 널 이해해. 으, 끔찍해. 오스카르, 너 왜 그렇게 끔찍하게 먹니? 왜, 무슨 일이야? 난 벌써 다 먹었어. 그렇다면 내가 시작해볼게. 어라? 오스, 오스카르 들어봐. 숟가락이 있어? 내가 먹는 방법을 가르쳐줄게. 손을 더럽히지 않고 누텔라는 이렇게 먹어. 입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 준비됐어. 굉장히 맛있어. 큰 캔이 있어서 다행이야. 나도 누텔라를 더 먹고 싶어. 그렇지. 난 줄리의 초콜릿 스프레드를 입안에 넣을 수 있는 특별한 장치를 가지고 있어. 굉장한걸. 이상하네. 누텔라가 왜 안 나와? 병이 거의 비었어. 남아있지 않아. 오스카르, 설마 너야? 아니. 이상하네. 뭔가 신기해. 오, 나 배가 불러. 음, 또 아무것도 없어? 오스카르, 너 왜 그래? 너의 얼굴에 초콜릿이 있어. 그렇다면 너구나. 그렇지. 그렇다면 거절할 수 없게 만들어주겠어. 또 있어? 아니, 난 거절할 수 없지. 어, 음, 음. 아주 맛있어. 어, 이런 이런, 왜 이렇게 매운 거야? 도와줘. 나 타들어가. 너무 매워. 다른 사람의 초콜릿을 훔치는 건 나쁜 거야. 아하하. 그럼 내가 구해줄게. 당연히 우유를 준비했어. 자, 여기. 오, 그렇지. 훨씬 괜찮아졌어. 줄리, 고마워. 오, 누텔라도 당연히. 티나, 너 아직도 못 먹었어? 우리를 그만 쳐다보고 누텔라를 어서 먹으라고. 그렇지. 난 기다릴 수 없어. 어서 빨리 해. 고마워.
Uh, thank you.
이건 불가능해. 더 빨리 할 수 없어. 자, 내가 도와줄게. 자, 서둘러, 서둘러. 난 빨리는 못해. 누텔라를 먹어볼 시간이야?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한다니.
어서 어서 서둘러. 오스카르, 그녀는 그렇게 못 먹어. 왜 앉아있어야 하는 거야? 저리 가. 우리 저리로 가보자. 음, 맛있구나. 티나, 아직까지도 먹고 있어. 줄리, 이리 와봐. 그녀가 아직도 먹고 있어. 음, 그렇구나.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오스카르, 우리가 떠난 것은 헛되지 않았어. 하이파이브. 평생 앉아있을 순 없었지. 친구들, 너희가 다시 와서 굉장히 기뻐. 우리도 그래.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이스크림을 거부하지 않을 거야. 어서 카드를 주세요. 난 보통 속도야.
Okay.
난 빨리 먹어치울 거야. 어, 안 돼. 천천히 오래 먹어야 해. 말도 안 돼. 허허, 너희는 운이 좋지 않구나. 난 빠르게 먹을 수 있어. 질투하는 걸 알길 바래. 줄리, 서둘러. 나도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다고. 헤이, 숟가락이 어디 갔지? 기다리다가 지치겠어. 내가 먹을게. 그녀는 내가 아이스크림 만드는 걸 도와줄 거야. 자, 일반 아이스크림 캔디처럼 생겼어. 드디어 내가 먹을 수 있다니. 음, 맛있어 보여. 근데 왜 흔들리는 거지? 모두 괜찮아. 무언가 언 거 같아. 오, 오스카르, 너 얼어버렸구나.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렇게 버너로. 자, 드라이기가 필요할 것 같아. 자, 어서 다시 돌아와. 오, 고마워. 너가 없었다면 영원히 얼음 조각으로 남았을 거야. 줄리, 버너라니. 날 태워버리고 싶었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시간을 보내. 나도 즐길 수 있겠어. 클래식 호른을 만들 거야. 이렇게 하려면 아이스크림 볼을 와플콘에 넣어야 해. 아주 맛있어 보여. 오, 굉장히 예쁜걸? 이거 좀 봐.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콘이야. 오스카르, 꿈도 꾸지 마. 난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너가 기분이 나쁠지라도 말이야. 난 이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야. 자, 더 커졌어. 이제 끝이야.
아주 굉장히 맛있는걸? 이런, 모두 떨어지겠어. 음, 이건 굉장해. 이런, 안 돼, 떨어지겠어. 도와줘. 오, 나한테 주는 게 좋았을 거야. 티나, 너의 얼굴 좀 봐. 아이스크림이 다 묻어버렸어. 정말 바보 같아. 아니, 웃기지 않아. 하하. 줄리, 이제 너의 차례야. 내 아이스크림은 이미 다 녹아버렸어.
Oh my.
방법은 마시는 거야. 자.
Oh no!
아니, 아니. 모든 것이 쏟아질 거야. 오, 이럴 수가. 왜? 이건 내 아이스크림이야. 너무 먹고 싶어. 아주 마음에 들어.
Gross!
오, 그렇다면 널 스머프라고 부를 거야. 내가 할래. 어? 매운 고추야? 정말 끔찍해. 정말 먹고 싶지 않아. 벌써 땀이 나고 있어. 이제 너야. 오, 난 킨더 서프라이즈야. 굉장히 맛있을 거야. 너무 행복해졌어. 나는? 아니, 넌 너의 채소를 먹어. 어, 매운 고추를 먹어야 한다니. 초콜릿을 찍어도 끔찍할 거야. 조금만 먹어도 괜찮겠지? 그래, 괜찮은걸?
Hey, what?
아니, 다 먹어야지. 그렇다면 빠르게 먹을게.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뜨거운 주전자 같아. 불타고 있어.
No!
내가 슈퍼 안경으로 너를 바라볼게. 오, 용처럼 불길을 내품고 있잖아. 타오를 거야. 나 탈 것 같아. 그래, 마셔야겠어. 오, 조금 좋아졌어. 끝이야? 아주 좋아. 난 더러워졌는걸? 무서워할 거 없어. 몸을 닦으면 돼. 이렇게? 오, 안 돼. 내 킨더 완전히 녹아버렸잖아. 이제 어떻게 하지? 아하, 여기 장난감이 있어. 무엇이 있을까? 살펴볼까? 여기 작은 킨더 계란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지. 굉장히 귀엽고 작아. 그리고 맛있을 거야. 난 작은 초코 킨더가 좋아. 좀 더 진한 초콜릿에 담글게. 나도 좀 주면 안 될까? 아니, 안 되지. 내 거야. 매우 맛있어서 너에게 줄 건 없어.
Hey!
같이 열어볼까? 오, 우리에게 Pop It이 있다니. 내가 먼저 먹어볼게. 굉장한 Pop It이 있어. 근데 왜 눌려지지가 않지? 이해하지 못하겠어. 이상하지만 먹어봐야지. 이상한데 왜 되지 않는 걸까? 강하게 눌러볼게. 오, 흥미로운걸? 작은 구멍이야. 그리고 맛있는 냄새가 나. 맛도 굉장해. 이건 먹을 수 있는 Pop It이야. 아마 그럴 것 같지만 난 씹히지 않아. 그렇다면 이쪽은? 그래, 난 일반적인 Pop It일 거야. 음, 이건 맛있지도 않아. 그렇다면 초콜릿에 담가볼게. 정말 아름다워. 초코와 젤리의 조합이라니? 굉장한걸? 이건 최고야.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
Hmm.
조금만 주면 안 될까? 제발. 당연히 안 되지. 그럼 무엇을 해야 하는 거야? 조금 게임을 해볼까? 어, 그렇지. 무언가 생각해냈어. 이 틀에 초콜릿을 붓고 냉장고에 넣어서 굳힐 거야. 아주 좋아.
What?
조금 기다리면 멋진 초콜릿 Pop It을 먹을 수 있어. 그래. 멋지고 맛있어 보여. 굉장해. 그리고 액체 초콜릿에 또 다시 담그는 거야. 난 이렇게 더 맛있게 만들 거야. 아주 굉장해. 음. 그래, 이건 환상적인 맛이야. 뭐? 나에게도 줄 수 있니? 당연히 안 되지. 나 슬퍼. 하, 너의 Pop It을 훔쳐갈 거야. 그리고 무언가 해볼까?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걸? 가지고 놀 수 있어. 아주 좋아. 훌륭하고 마음이 안정이 돼. 내 거야. Pop It을 나에게 줘. 아니, 내가 가지고 놀 거야. 찢어져. 어, 정말 찢어져 버렸어. 너무 불쌍해. 어쩌면 좋지? 그래도 가지고 놀 수는 있어. 굉장한걸? 매우 즐거워. 나도 너무 재미있어.
응?
내가 열게? 아니, 여기 옥수수잖아? 초콜릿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난 나에게 아이스크림이 있어. 좋아. 너에게 옥수수가 있으니 너에겐 아이스크림이 있어. 먹을래? 당연하지. 나도 먹을래. 암? 농담이었어. 당연히 아이스크림은 나만 먹을 거야.
Okay.
초콜릿에 찍어서 먹을게. 초콜릿이 들어간 아이스크림은 아주 맛있을 거야. 말도 안 되는 맛이지. 정말 굉장해. 두 개를 바로 먹어버릴 거야. 이렇게 한꺼번에 찍어서. 굉장히 멋진 아이디어지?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
나도 그런 거 먹고 싶어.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은 내가 다 먹을 거야. 자, 다음은 무슨 일이야? 뭐야? 아하, 그렇다면 내가 너의 것을 뺏어버려야겠다. 이제 난 마음껏 내가 먹어도 돼. 이제 아이스크림에 초콜릿을 부어서 즐겁게 먹어볼게. 아주 맛있고 훌륭해. 자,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자, 그렇다면 내가 널 녹여줄게. 이제 다시 돌아올 시간이야. 어, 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안 돼. 내 아이스크림 어디 간 거야? 아마 너가 다 먹어버렸지? 너의 옥수수를 먹어. 당연히 먹을 거야. 지금 아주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나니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 아니, 그래도 마음에 들진 않네. 근데 무언가 생각해냈어. 앞뒤로 흔들면 무엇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아주 좋아. 이건 필요 없어. 이제 알갱이를 팬에 볶아볼게. 그렇다면 팝콘이 될 거야. 아주 최고야. 프라이팬에 바로 입으로 날아갈 거야. 정말 맛있는걸? 이제 이걸 훌륭한 요리가 될 거지.
Okay.
팝콘뿐만 아니라 분수대에서 초콜릿까지 부어줄 거거든. 포장이 손상되지 않게 국자로 조심스럽게 부어야 해. 이제 멋진 팝콘을 먹을 수 있어. 굉장한걸? 아주 아주 맛있어. 음, 나에게도 좀 주면 안 될까? 제발, 조금만.
Okay.
알겠어, 알겠어. 잡아볼게. 제발. 받으면 너의 것이야. 한 번만 더. 제발. 불공평해. 기다리지 마. 아! 이런. 팝콘이 다 쏟아져 버렸어. 난 하나도 못 먹었는데. 아니, 조금만. 자, 이제 먼저 열게. 오, 이건 내가 좋아하는 콜라야. 굉장해. 넌 어때? 매우 흥미로워. 오, 이건 브로콜리인걸? 정말 끔찍해. 맛있지 않은 거잖아. 귀여운 콜라야. 나에게도 조금만 줘. 아니, 안 되지. 내가 혼자 다 먹어버릴 거야. 다 마셔버릴 거라고. 아, 그렇지. 초콜릿이 있었어. 초콜릿과 콜라를 한번 섞어볼까? 나에게 초코콜라가 생길 거야.
Hmm.
Uh-huh. 오, 이런. 입을 지나쳐버렸네. 이게 뭐야? 조금 더러워졌어. 그래도 맛있긴 할 거야. 이건 정말 말도 안 되게 맛있어. 조금 조심하면 먹을 수 있어. 아주 멋져. 나도 조금만 주면 안 될까? 아니, 아니, 너의 브로콜리를 먹어. 음? 냄새도 너무 끔찍한걸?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당연히 불쾌하고 너무 싫어. 이렇게 먹어볼까? 자, 딱 한 가지만. 자, 한 번만 먹자. 오, 안 돼. 이제 더 이상 못 먹어? 그럼 안 되지. 다 먹어야지. 이걸 어떻게 초콜릿과 함께 먹어야 하는 걸까? 브로콜리에 초콜릿이라니. 휴, 끔찍해. 씹지도 못하겠어. 양상추로 변하고 싶지 않다고. 오, 나 뭔가 이상한걸? 오, 이런. 너 정말 웃기는구나. 냄새 때문에 기절할 것 같아. 이건 브로콜리 때문이야. 와우, 여기 너무 멋져. 방금 소리 들었어? 분명 다친 거지? 엄마야, 도와줘. 우린 여기 갇혔나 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크리스티, 이거 좀 봐. 금고인가? 열쇠가 있겠지? 음, 금고의 열쇠는 어디서 찾지? 아하, 여기 무엇이 나올 거야. 와우, 크리스티. 그 상자에 열쇠 그림이 있어. 여기 열쇠가 분명히 있을 거야. 피비 상자가 분홍색이야. 나처럼. 그럼 열쇠를 가져다가 우린 노력할 거야. 아무 문제 없길 바래. 음, 모래 같은 걸 내가 만지고 있는 부분을 살펴봐야겠어. 엄마야, 피비, 이건 벌레야. 안 돼. 이런 걸 어떻게 만져. 너무 가증스러운 일이야. 더 이상 손을 넣고 싶지 않아. 거기 무엇이 있는지 봤어? 애벌레라고. 끔찍해. 우리의 자유를 위해 그래도 노력해볼게. 어디 있을까? 오, 찾았다. 빨리 금고를 열고 여기서 나가자. 자, 한번 열어볼까? 내부엔 무엇이 있을까? 엄마야? 케이크? 정말이야? 열쇠는 없어. 적어도 맛은 있겠지? 음, 그래도 맛은 있네. 아하, 여기 상자가 하나 더 나타났어. 이번엔 파란색이야. 크리스티 봤어? 오, 좋아. 이번엔 내 차례인가 봐. 여기 더 이상 애벌레는 있질 않기 바래. 너무 무서워. 오, 근데 뭔가 이상한걸? 공인가? 뭔가 빠질 것 같아. 아, 이건 오르비자 공인가? 휴, 다행이야. 근데 열쇠가 어딨지? 오, 찾았어. 파란색 금고를 열어볼게. 분명 안에 열쇠가 있을 거야.
오, 이게 뭐지? 음, 파란색 가루가 부어졌어. 후, 나 이제 완전 더러워졌잖아? 왜 웃어? 너도 하늘색이 되고 싶니? 너에게 딱이야. 아니, 난 핑크색만 좋아해. 아하, 봐. 상자가 다시 나왔어. 이건 분홍색이니까 내가 해볼게. 분명 열쇠를 구할 거야. 뭔가 이상한데? 엄마야? 이건 닭발이야. 너무 역겨워. 어우, 원하고 한 건 아니야. 피비, 열쇠를 꺼내볼게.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영원히 갇혀있을 거야. 우리를 구해야 돼. 여기 열쇠를 찾았어, 피비. 분홍색 열쇠가 있으니 분홍색 금고를 열어볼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볼까? 오, 안 돼. 이게 뭐야? 무슨 혐오스러운 일이야. 난 거품으로 뒤덮였어. 휴. 크리스티, 이제 또 새 상자가 나타났어. 여기서 꺼내줄 차례야. 내 손이 너보다 행복하길 바래. 무엇을 꺼내볼까? 음, 뭔가 이상한걸? 대체 뭐야? 오, 너무 끈적끈적해. 안 돼, 페인트가 너무 많아. 이건 물감인가 봐. 끈적이는걸? 끔찍해. 여기 열쇠를 찾았어. 내가 이렇게 파란색 금고를 열어볼게. 왜 항상 우린 고통받는 걸까? 오, 줄인 것 같은데? 한번 당겨볼까? 오, 조금 더 세게. 이럴 수가. 하늘색은 너에게 매우 잘 어울려. 근데 왜 내가 고통받아야 해? 너 굉장히 웃겨 보이는구나? 요, 이제 분홍색 상자가 나타났어. 그렇다면 내 차례야. 크리스티, 난 엉망진창이 되었어. 끔찍해. 좋아, 열쇠를 찾아볼게. 아하, 무언가 젤리 같은 게 있는걸? 우린 힘을 합쳐야 해. 오, 찾았어. 무섭지 않아. 어서 열쇠를 찾아서 금고를 열어볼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오, 이건 장난감 같은데? 한번 놀아볼까? 오, 이럴 수가. 너무 악몽 같아. 피비, 괜찮아? 정신 차려. 오, 이제 또 새 상자가 나왔어. 내가 다 해결해줄게. 더 이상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아. 무엇이 있을까? 한번 확인해볼게. 음, 무언가 느낌이 이상한걸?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이건 젤리 눈알이야? 음, 맛있겠다. 무섭지 않아. 음, 굉장해. 빨리 열쇠를 찾아보자.
아, 여기 있는걸?
Oh.
크리스티, 내가 해냈어. 지금 금고를 열어볼게. 날 기다리고 있는 건 무엇일까? 오, 엄마야? 크리스티, 나 기절할 것 같아. 너무 악몽이야. 피비 괜찮아? 어서 정신 차려. 일어나야 해. 어, 또 새 상자가 나왔는걸? 이제 확인해볼게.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지. 거기 무엇이 있을까? 흠, 뭔가 이상한걸? 확인해볼까? 와, 이건 핑크색 사탕이야. 좋아, 먹어도 되겠어. 너무 배가 고팠거든. 그릇에 사탕이 하나도 남지 않았으면 꼭 열쇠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음, 굉장히 맛있는걸? 최고야. 자, 어, 여기 열쇠가 있어. 찾았어. 피비, 내가 해냈어. 이제 금고를 열어볼게. 하지만 내 금고에서 조금 비켜줄래? 고마워. 자, 날 기다리고 있는 건 무엇일까? 와우, 아이스크림? 좋아, 먹어보자.
Oh.
굉장한걸? 나도 조금만 주면 안 돼? 음, 너무 맛있는걸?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입은 닫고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가봐. 자, 이번엔 무엇이 있을까? 먹을 수 있는 거면 좋겠어. 이상한 것만 아니길 바래. 음, 전혀 무섭진 않지만 느낌이 이상한걸? 열쇠를 빨리 찾아야지. 오, 찾았어. 너무 빨리 찾았는걸? 이미 열쇠를 찾는데 전문가야. 금고를 열어볼게. 무엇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와, 이건 콜라야. 근데 파란색인걸? 마셔볼까? 너도 원해? 하지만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모든 것은 나를 위한 거니까. 크리스티, 묻지도 마. 너도 아이스크림을 나눠주지 않았잖아. 그 상자가 또 나타났어. 마지막 금고 열쇠를 찾을 거야. 지금 얻으려고 노력해볼게. 음, 이건 뭐지? 부드럽고 끈적끈적한 귀가 있어. 조각을 찢어볼까? 거대한 곰돌이 머리야. 이상해. 열쇠는 어디 있을까? 음, 난 찾아냈어. 짜잔! 피비, 내가 우리를 위한 마지막 단서를 찾아낼 수 있어. 와우! 열쇠가 있어. 우린 여기서 나갈 수 있다는 뜻이지. 빨리 문을 열어보자. 우와, 너무 예뻐. 우리가 해냈어. 어서 나가자. 창살을 열고 우린 자유를 얻을 거야. 열쇠가 맞을까? 만세, 우린 해냈어. 드디어 자유야.